오케이.
아!
응?
어, 어, 뭐야?
뭐야?
아, 아파. <laughs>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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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야, 어떻게
아,
<clears throat> 이 아 나봐,
잡더라?
아, 아, 나봐.
나봐.
내 기저귀 그만 당겨.
아 지금 기저귀 찬 것 봐.
아, 기저귀 그만 당겨. 아, 나 잘 못 가린단 말이야. 아, 내 머리야, 이거, 이씨. 아,
손잡고 가자. 무섭다.
아 진짜.
어두워서 무섭다.
진짜.
어어. 아야, 놔라. 야, 너 은혜를 지금,
그 사람 내 거야, 이 새끼야. 그 사람 내 거라고. 어? 그 사람 내 거야.
자식, 자식이, 이 자식이.
이, 이, 저리 가, 이씨. 개씨야. <laughs> 살려줘.
아, 다시 돌아왔잖아.
아, 이거 어디야. <laughs> 아, 이거 어디야.
태초마을이야.
아, 그만 돌려.
됐다, 됐다.
얘들아 거기서 뭐해?
아, 내가 안 돌렸어.
진짜.
아, 나,
어?
민지야.
아니! 아니, 씨.
우리, 어,
아니. 아, 개빡치네.
에, 나만 들여보내줘. 나만 들여보내줘.
안 되지, 안 되지. <laughs> 안 되지.
<laughs>
안 되지, 안 되지. 진짜.
간다! 으 짜!
뭐야.
야야야, 그렇게 한 거 아니야. 보여줄게. 자, 간다. 진짜!
뭐야?
야, 딱 봐도 다리를 놔야 되잖아, 얘들아.
어떻게 딱 보면 나오는데, 답이.
이거 수상한데?
수상하긴 하다. 수상하긴 하다, 이거.
그래. 이거, 여기 매달려, 여기 매달려.
살짝 수상한데?
야, 다들 매달려봐. 아,
그래서.
매달렸어. <laughs>
진짜!
아, 아, 내
야 내가 이겼다.
아, 제발.
왜 밟지 말라고.
<laughs>
내가 봤을 때 여기에 도끼가 있어, 얘들아.
<laughs>
도끼를 찾아야 돼.
아니, 실력 싸움이야, 이거. 진짜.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아, 이거 설명서다.
못해서 못해서 힌트 줬나 보다.
뭘?
도끼로 벨 수 있대.
그래, 도끼로 벨 수 있대잖아. 거봐.
어 도끼 갖고 와봐 그러면.
이게 어디 있는데?
거봐. 내 말 맞잖아.
아니, 수상한데?
그래서
야, 줘봐.
토끼 발견.
야 토르다 토르.
나 해줘. 나 줘, 나 줘.
싫어, 싫어. 내 거야.
야 토르다 토르.
아, 내
나 줘.
야 토르다 토르.
거야. 아, 그만해. 아, 오케이.
에차.
그럼 가위바위보 하자. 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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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케이.
내려놔, 내려놔, 내려놔. 아니, 내려놔봐, 내려놔봐.
오케이, 오케이.
같이, 같이, 같이.
아니, 내려놔봐.
자, 하나, 둘, 셋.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아이.
하나.
안 되지, 안 되지.
에.
예.
야, 된다, 된다. 되고 있어.
안 되지, 안 되지.
야, 효준이를 배.
<laughs> 몸을 막지 말라고.
안 되지, 안 되지.
효준이를 배.
<laughs> 몸을 막지 됐
<laughs>
나.
되지, 안 되지. 오, 안 돼!
아, 야, 나라고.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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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나오라고.
살려줘, 살려줘. 죽기 싫어. 나 죽기 싫어.
아, 놓으라고.
죽기 싫어.
아, 미친놈인가 봐.
죽기 싫어. 야, 죽기 싫어.
미친놈인가 봐.
아, 잡아.
같이 다니자.
아, 잡아. 어? <laughs>
오, 뭐야. 오, 오.
살려줘.
야, 이거 어찌 가?
올려줄 사람.
<laughs>
올려줄 사람.
야, 효준아, 야, 거기 전망 좋아 보인다.
올려줄 사람.
아, 아야.
야, 올려줄 사람.
이거, 상자로 이거 이렇게 해야 되네.
이게 흔들어서 위로 잡아. 흔들어서 위로 잡아. 어? 되는데?
오, 오, 오.
얘들아, 나 거기 있어. 내가 당겨줄게. 내가 당겨줄게.
야야야야야!
더블 킬.
<laughs> 아이씨.
아 잘 가고 있는데 왜 아 뭐 하는데.
<laughs> 아, 왔다, 왔다.
아, 이거 뭐야.
아무튼. 아, 난 당겨주려 한 거라고.
그래. 어 불 붙였어.
어? 위에 올라가면 발사되는 거 아님? 아, 놔봐 좀.
아, 뭐야.
<laughs> 아, 놔봐 좀.
왜 들어왔어, 여기에. 아. 어? 야, 여기에다가 저 쇠붙이를
괜찮아.
아, 왼쪽에 뭐 있는데?
녹여서 해야 되나 보다. 이거, 쇠를 녹여서 이렇게 열쇠를 만들어야 되나 봐. 이거를 넣어.
해줘.
에차. 아차.
날아.
아, 내가 씨, 3대 500이야.
다시 잡아야겠다. 이씨, 나와, 이 새끼야. 나와.
뭐가 날아, 날아, 날아.
얘들아, 얘들아,
이 새끼. 이 새끼.
날아, 날아, 날아.
새끼.
얘들아,
새끼.
날아, 날아.
새끼 나와, 이 새끼야. 이 새끼.
날아.
얘들아, 거기서 뻘짓하지 말고 <laughs> 같이 들어줘.
이 새끼. 이 새끼 나와, 이 새끼야. 아, 뭐야? 아니, 왼쪽에 오르막길이 있는데?
아 이거 좀 놓고 가자 우리. 따로 걷자.
어?
따로 걷자. 나 이렇게 들쳐 나 들쳐매지 말고 따로 가자.
다, 아, 무겁다.
나 들쳐매지 말고.
진짜.
어, 야, 우리 지 혼자 가면 어떡해.
아 야야야.
간다.
야 니 혼자 가면 어떡해.
야, 너 혼자 가면 어떡해.
야, 간다. 야, 다시 갈게, 다시 갈게, 다시 갈게, 다시 갈게.
야 같이 가야지.
야,
야.
간다.
야, 간다.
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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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laughs> 간다.
나도, 나도.
간다. 근데 뭐 없잖아.
그거 아니야? 어, 뭐 없어?
헉.
뭐야. 왜 자꾸 나 건드려.
아, 비켜, 안 보여.
죽을래?
아, 나와, 나와.
죽을래?
아, 무거워.
죽을래?
자.
아, 무거워. 아기라고.
너 기억이
나 기저귀 차고 있다고.
으짜.
아, 나오라고.
대소변도 못 가리는 게.
어, 나한테 그러는데.
아!
살려주세요.
아, 이거 녹이는 게 아니라고? 말도 안 돼. 어떻게 생각해?
아!
응?
어. 어, 뭐야?
뭐야?
아, 아파. <laughs>
어? 야, 이거 탈래? 효준아, 일로 와봐. 이거 타봐.
나 살래.
일로 와봐.
아, 아.
야, 내가 태워줄게.
어, 재밌겠다, 재밌겠다.
우와.
내가 태워줄게. 가만히 있어.
와, 나도 타고 싶어.
아, 아, 태워준다, 미친놈아.
아하, 야, 간다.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시 오지 않을까?
나 타고 싶어.
어, 왔다.
어, 야, 우리 타자.
하나, 둘, 셋.
셋.
자.
얘들아, 살짝 후회할지도, 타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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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
우, 나 탄다. 나 간다.
같이 가. 같이 가. 어, 뭐야, 이거.
너네 잘 가.
어, 야, 야.
잉, 잉.
흑. 자.
얘들아, 건너. 얘들아, 건너. 건너.
어, 반동을 뭐 얼마나 하는 거야.
아, 나 한 바퀴 돌고 싶어.
건너라고. 아, 건너, 그냥 좀.
<laughs>
아, 고마워. 어, 멱살 좀 놔줘. 나 이제 괜찮아.
괜찮아?
응.
잉.
예.
<laughs> 누가 떨어졌는데?
으짜, 으짜.
안 되지, 안 되지.
아, 나, 놔줘.
<laughs>
올려줘, 올려줘.
나 어디 있는데?
올려줘.
<laughs> 뭐야.
야, 건우야, 건우야.
올려줘.
야, 괜찮아?
내가 잡아. 내 다리 잡아.
야. 올려주라.
내 다리 잡아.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짧아.
내 다리 잡아.
야, 야,
잡아.
야, 차.
잡아. 야, 잡아.
야, 저거 잡으면 안 돼?
올려줘, 올려줘.
이자, 이자, 이자.
올려줘. 올려줘.
올라와, 올라, 올라, 올라와.
올려줘, 올려줘. 올려줘, 올려줘.
올라와, 올라와.
올라.
아, 됐다, 됐다.
아, 새끼.
어, 쉽지 않았다.
손이 많이 가.
아, 짐덩이네, 그냥. 어?
어, 쉽지 않았다.
누르기 1초 전.
무슨 아직 안 나왔는데요?
아, 빨리 넣으세요.
야, 으, 야. 야, 야, 같이 가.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사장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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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괜찮고.
어, 뭐야. 나 살려줘요.
어, 인재야. 잘 있어라. <laughs>
자식이.
아쉽다. 아, 알았다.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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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야, 이 새끼야, 너 뭐해?
사장님 둘 중에 하나만 고르셔야 되는데 무슨 색깔 좋아하세요?
나는, 난 둘 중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았어.
둘 중에 하나만 고르셔야 되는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둘 중에 하나요. 어떤 거 고르고 싶으세요?
아니야, 아니야.
으.
아, 도망간다, 도망간다.
아. <laughs>
이거 뭐야.
<laughs> 무슨 색이에요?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그거 들고 와봐. 좌파우파 들고 와봐.
오? 좌를 먼저 얘기해?
어, 아, 저 그런 거, 아,
너 좌파야?
무슨 색깔을 먼저 꼽으시겠어요?
어? 그러고 보니까 건우 이 자식 온몸으로 표현하고 있었잖아.
너도 너도요, 너도.
와, 난 두 개 색깔 합친 건데. 난 두 개 색깔 합친 건데.
너도요, 너도. 우리가 합쳐서 너가 됐어.
너희가 나은 거야? 왠지 나 기절초하고 있었어.
<laughs>
아, 뭐한대, 이씨.
어? 이거 꽂는 거구나. 어? 민지 그런 쪽이야?
아,
아 왠지 뭐를 못 꼽았어?
나? 파란색을 빨간색에다 꽂았는데?
어? 와, 한쪽도 통일 치우치지 않은 그런 지렸다.
그치. 약간 중립적인 모습.
아, 저 꽂아봐요.
넣어봐.
아, 건우야, 넣을게.
아. <clears throat>
아하하. 어떻게 길이 맞아?
모르겠는데. 어우, 쑤! 아짜! 까꿍.
어 놀래켜. 어 잡으러 오지 마, 잡으러 오지 마.
같이 가자.
으짜! 씨. 으짜.
어, 신나. 어, 춤출 거야.
헷.
어,
<laughs> 아, 쟤만 못 왔대요.
으짜. 어잉!
확실히 초보 티가 나신다.
그러니까, 아.
아, 나 응애해요.
확실히 기저귀를 차고 있다 보니까.
어 어.
응애해요.
기저귀가 좀 무거운가 보다.
<laughs> 지금 많이 지려가지고 목이 좀 많이 무겁네.
뭐야 이분 누구셔?
야, 비켜봐. 나, 비켜봐, 비켜봐. 나 비켜봐, 잠깐.
<laughs>
해볼 게 있어.
에이.
좀 너에 비해 좀 거대하지 않아?
응.
아, 뭐 하는데?
일로와, 이 자식들아.
아, 아,
일로와, 이 자식들아.
아.
혼날라고.
아 놔줘, 놔줘, 놔줘.
아, 아.
어?
어,
뭐야?
뭐가,
어, 뭐야? <laughs>
뭐가,
저 좀 많이 내려가는데요?
뭐야? 너 어디가?
뭐가?
저 좀 많이 내려가는데요. 여기 어디지? 여기 어디예요?
야, 뭐냐, 이거? 야, 야, 나 왜 내려가? 가져왔는데.
<laughs>
아니, 아니, 나 방금 왔는데요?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 저기요, 저기요. 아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laughs>
저기요, 저 진짜요.
야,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아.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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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 괜찮냐?
야, 죽겠는데?
야, 호나 이거 잡아.
제대로 꼈는데?
올려주세요. 아.
야, 어디 갔냐?
아 올려주세요. 내려주시든지 올려주든지.
<laughs> 제대로, 제대로 꼈는데?
야, 줄 건 줘. 야, 포기할 건 포기해.
예.
야, 이거 우리 꼭 이거 하고 있자.
아.
그래, 그래.
아 저 내려주든지 올려주든지.
야, 여기, 여기, 빨간 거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줄 건 줘야 돼, 줄 건 줘야 돼. 어쩔 수 없어.
아.
그러니까. 빨리 가자. 아, 아파. 왜 자꾸 때려?
야, 위에 들었다가. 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됐다.
어. 아 제 팔 빼주세요.
야,
아 팔 빼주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끼고 있어, 끼고 있어.
<laughs> 아 됐다, 됐다.
프랑켄슈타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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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 전기 받는다.
오.
어, 어, 어?
오, 에!
저 날아가고 있어요.
야, 왜 난 두고 가?
에!
저 달로 가고 있어요. 여기 어디예요?
난 떨어졌어.
야, 왜 나 두고 가?
나 계속 날아가고 있어 지금.
어디까지 날아가냐?
야, 나 왜 두고 가?
<laughs>
<laughs>
어우, 삐.
아 영
깼네, 그래도. 어,
어.
어, 어.
아 효준아. 아 효준아. 거긴 좀.
야, 야, 잡아라. 내 손 잡아라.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laughs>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둥,
둥글게 둥글게.
뱅글뱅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는. 야, 손에 올려줘, 올려줘.
<laughs>
아, 올려줘, 올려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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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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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